안녕하십니까. 중학교 일 학년 제자 여러분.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수학 듣기 평가 십오 강 반비례 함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문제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이며 각 문제당 두 번씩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듣기 평가가 어, 평소보다 어렵지 않다고 판단되어 평소보다 빠르게 진행하겠고 각 문제당 두 번씩 들려드리며 문제가 끝나면 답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강의 시간 해설 기준을 참고해서 답을 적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일 번 y는 분수식 무슨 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일 번 y는 분수식 무슨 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양수일 때 그래프는 어디에 그려집니까? 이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양수일 때 그래프는 몇 사분면과 몇 사분면에 그려집니까? 삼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음수일 때 그래프는 몇 사분면과 몇 사분면에서 그려집니까? 삼 번 a가 음수일 때 그래프는 몇 사분면과 몇 사분면에서 그려집니까? 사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양수일 때 감소함수 형태인지 증가함수 형태인지 두 개 중에 하나를 택일해서 적으십시오. y는 x분의 a에서 a가 양수일 때 감소함수입니까? 증가함수입니까? 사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양수일 때 감소함수입니까? 증가함수입니까? 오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음수일 때 감소함수입니까? 증가함수입니까? 선택해서 적으십시오. 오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음수일 때 감소함수입니까? 증가함수입니까? 선택해서 적으십시오. 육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영이 아닐 때 이 함수는 한 쌍의 곡선인데요. 한 쌍의 곡선이면서 이 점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이 점은 무엇입니까? 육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영이 아닐 때 이 함수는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인데요. 이 점은 무엇입니까?
칠 번 y는 x분의 a에서 a가 영이 아닐 때 이 함수의 그래프는 x축, y축과 한없이 가까워지는데요. 이렇게 한없이 가까워지는 선을, 선을 세 글자로 이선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무슨 선입니까? 칠 번 y는 x분의 a 그래프를 여러분에게 그리는 것을 강의, 강의하면서 이 그래프는 x축, y축과 만나지 않고 한없이 가까워지는데요. 이렇게 한없이 가까워지는 선을 세 글자로 무슨 선이라고 불렀습니까? 팔 번 다음, 자, 팔 번과 구 번과 십 번은 다음 함수식을 듣고 그 함수 그래프 위에 있는 점에서 x축, y축의 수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바로 얘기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문제입니다. 팔 번과 구 번과 십 번은 분수함수의 식을 듣고 여러분들이 그 그래프 위에 있는 점에서 x축, y축의 수선을 긋고 그 직사각형의 넓이가 바로 나오게 함을 연습시키기 위한 문제입니다. 식을 듣고 직사각형의 넓이를 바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팔 번 y는 x분의 이십사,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에서 x축, y축의 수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직사각형의 넓이는 무엇입니까? 팔 번 y는 x분의 이십사, 구 번 y는 x분의 마이너스 삼십육, 구 번 y는 x분의 마이너스 삼십육. 팔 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y는 x분의 이십사, 구 번 y는 x분의 마이너스 삼십육, 팔 번 y는 x분의 이십사, 이십사, 구 번 y는 x분의 마이너스 삼십육, 십 번 y는 x분의 a. 팔 번과 구 번과 십 번은 함수식을 듣고 그래프에 있는 점에서 x축, y축의 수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바로 얘기할 수 있는 힘을 기리는, 그, 그 힘을 키우는 문제입니다. 힘을 키우는. 자, 십 번 y는 x분의 a 직사각형의 넓이는 십일 번 우리가 앞에서 배운 y는 에이엑스 원점을 지나는 직선 또는 일차 함수 또는 정비례 함수에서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y축에 가까워지는, 가까워진다는 것을 그래프의 개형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y는 x분의 a에서 절대값 a가 커질수록 그래프는 이 점에서 멀리 떨어지는데요. 이 점은 무엇입니까? 십일 번 y는 x분의 a에서 절대값 a가 커질수록 그래프는 이 점에서 멀리 떨어집니다. 이 점은 어떤 점입니까? 십이 번 y는 육 엑스, y는 x분의 사, 이 두 그래프의 공통점은 이 두 개의 사분면을 지난다는 것인데요. 이 두 개의 사분면은 무엇입니까? y는 육 엑스, y는 x분의 사, 이 두 개의 함수는 공통적으로 이 사분면, 여기 사분면과 여기 사분면 두 개의 사분면을 지나는데요. 이 사분면은 어디입니까? 십삼 번과 십사 번은 y는 x분의 a의 함수에서 a 값을 바로 구하는 문제입니다. 십삼 번과, 십삼 번과 십사 번은 y는 x분의 a에서 a 값을 바로 구할 수 있는지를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잘 듣고 a 값을 구하시면 됩니다. 십삼 번 저는 y는 x분의 a라는 함수식입니다. 그런데 제 그래프 위에는 마이너스 삼 이라는 점이 있는데요. 제 a 값은 무엇일까요? 십삼 번 y는 x분의 a라는 함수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 위에 마이너스 삼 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a는 무엇입니까? 십사 번 y는 x분의 a라는 그래프 위에 마이너스 이 사가 그래프 위에 있습니다. a는 무엇입니까? 십사 번 y는 x분의 a라는 그래프 위에 마이너스 이 사가 그래프 위에 있습니다. a는 무엇입니까?
십오 번과 십육 번은 선생님이 좌표 평면에서 어떤 조건을 주었을 때 축의 어느 부분인지를 적으시면 됩니다. 십오 번과 십육 번은 제가 불러드린 식을 듣고 y축의 왼쪽 부분인지 또는 y축의 오른쪽 부분인지 또는 x축의 위쪽 부분인지 또는 x축의 아래쪽 부분인지, 축을 기준으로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축을 기준으로 위쪽인지 아래쪽인지 그, 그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또는 축을 기준으로 뭐 왼쪽 부분, 축을 기준으로 오른쪽 부분, 축을 기준으로 위쪽 부분, 축을 기준으로 윗부분, 축을 기준으로 아랫부분, 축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됩니다. 다소 정확한 발음과 정확하지 못한 설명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십오 번과 십육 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오 번과 십육 번은 제가 표현하는 식을 듣고 축을 기준으로 어느 부분인지 얘기하시면 됩니다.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x가 영보다 작, x가 영보다 작다. 십오 번 x가 영보다 작다. 십오 번 x가 영보다 작다. 십육 번 십육 번 y가 영보다 크다. 십육 번 y가 영보다 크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오 번은 x가 영보다 작다. 십육 번은 y가 영보다 크다입니다. 십칠 번 우리가 y는 x분의 a, a가 영이 아닐 때 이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x축, y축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곡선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선생님이 점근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y는 x분의 a는 두 개의 점근선의 방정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 두 개의 점근선의 방정식을 적어주십시오. 십칠 번 y는 x분의 a, a가 영이 아닐 때 이 그래프는 두 개의 점근선의 방정식을 갖고 있습니다. 두 개의 방정식을 적어주십시오. 십팔 번 y는 다항식 무슨 함수라고 얘기합니까? y는 다항식 무슨 함수라고 얘기합니까? 십구 번 y는 유리식, y는 유리식 무슨 함수라고 얘기합니까? 무슨 함수라고 얘기합니까?
이십 번 다항식과 분수식을 합쳐서 이식이라고 하는데요. 무슨 식입니까? 이십 번 다항식과 분수식을 합쳐서 이식이라고 하는데요. 무슨 식입니까? 듣기평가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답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분수함수, 이 번 제일 사분면, 제삼 사분면, 삼 번 제이 사분면, 제사 사분면, 삼 번 제이 사분면, 제사 사분면, 사 번 증가함수, 오 번 감소함수, 육 번 원점, 칠 번 점근선, 팔 번 이십사, 구 번 삼십육, 십 번 절대값 A, 십일 번 원점, 십이 번 제일 사분면, 제삼 사분면, 십삼 번 마이너스 육, 십사 번 마이너스 팔, 십오 번 Y축의 왼쪽, 십육 번 X축의 위쪽, 십칠 번 X는 영, Y는 영, 십팔 번 다항함수, 십구 번 유리함수, 이십 번 유리식 되겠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우리 제자님을 응원합니다.